네, 안녕하십니까. 자, 아스트가 환기 종목되고 감자되면서 어, 걱정하셨던 분들 많으시죠. 오늘 좀 걱정을 덜어드리는 그런 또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십칠 퍼센트 급등이 나오고 있는데, 뭐 최고점은 이십구 퍼센트, 그러니까 상한가도 찍고 내려온 그런 모습입니다. 어, 뭐 이런 모습들은 계속 이제 이어질 거고요. 그리고 보시다시피 제가 이제 이전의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는데, 자, 전형적인 급등 시그널이라고 해서 제가 이제 무상 감자, 전환사채, 유상증자 이후에 급등 패턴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급등이 나왔잖아요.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이유가 일단은 여기 나와 있는 내용들 자체가 전부 다 어, 좀 급등의 재원이 될 만한 그런 내용들이었고, 이 내용들이 사실 뭐 감자를 했던 이유라든지 전환사채가 나왔던 이유, 유상증자가 나왔던 이유들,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이제 좀 분석을 정확하게 들어가셨으면은 알 수도 있는 내용들이었는데, 일단 제가 영상 통해서 말씀을 드렸고 톡방에 같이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러이러한 이유로 어, 다시 급등이 또 만들어지려고 한다. 중요한 거는 이 급등이 어, 이전처럼 좀 크게 이어질 수 있을지 아니면은 어, 이렇게 좀 단기적으로 올랐다가 금방 꺼질 급등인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나오는 내용들 보면서 진행을 해야겠지만 일단은 어, 일단은 지금 당장에는 급등이 당분간은 이어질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우리가 대응을 해야 된다. 제가 분명 말씀드렸습니다. 그렇게 해서 지금 따라오셨던 분들은 추가 매수도 가져갔기 때문에 아마 평단가가 낮아져서 금방 이제 탈출을 하실 수 있을 거다라고 지금 보고 있는데, 일단은 어, 최대한 고점 갔을 때 매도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는 꼭 눌러두시고 영상 계속 시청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그러면은 이게 이제 상승이 나올 만한 내용들이 어, 요런 이제 공시적인 부분들이 있었고, 이제는 실질적으로 돈이 찍혀야지 올라간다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시잖아요. 자, 그 부분에 대해서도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보시다시피 요 기업이 매출이 나쁘게 나오는 기업이 아니었어요. 보시다시피 매출이 그래도 꽤 찍히는 기업이었는데 바로 코로나를 겪으면서 급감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주가가 원래 이만 원대였어요. 이천십팔 년도까지만 해도. 근데 지금 얼마예요? 천 원대까지 떨어진 겁니다. 천 원대까지. 근데 매출이 다시 어, 이천십팔 년도만큼 지금 올라온 모습 보이시나요? 오히려 그걸 뛰어넘었습니다. 이십이 년도, 이십삼 년도에는. 그쵸? 그 정도로 지금 굉장히 이제 많이 상승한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주가는 바닥이란 말이야. 왜? 일단은 그만큼 투자를 했던 사람들이 빠져나갔고, 그에 대한 또 뭔가 기업의 가치라든지 기대감이 많이 줄어든 상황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감자라든지 증자, 유상증자라든지 아니면은 십이 발행이라든지 이런 부분 통해서 최대한 또 이슈를 만들어 나가기 위함이 나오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이 기업이 매출이 나오는 이유 중에 하나도 자, 요게 이제 아스트의 홈페이지거든요. 요 홈페이지 들어가서 어, 또 이제 소개를 잠시 보시면은 여기도 나와 있어요. 보시면은 항공 이 부품을 판다는 거 알고 계시죠? 자, 미국의 제일 유명한 보잉, 또 호주, 또 멕시코 이쪽에 또 유명한 뭐 엠, 엠브레어, 어, 아니면은 트럼프 그룹 이런 부분들도 있고요. 그리고 한국 우주 항공산업, 어, 카이도 들어가 있습니다. 코리안에어도 들어가 있고요. 뭐 중국에서 가장 큰 또 이렇게 항공사도 들어가 있고, 뭐 대충 보시면은 다 큼직큼직한 그런 나라를 대표하는 그 항공 기업들인데, 자, 이런 식으로 좀 많은 고객사를 보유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매출처가 사실 코로나 때는 어쩔 수가 없었잖아. 항공기가 날고 싶어도 못 날았던 것 뿐이지 이 사업 자체가 안 되는 건 아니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어, 여행객도 많아지고 항공기 부품 뭐 교체도 하고 이런 부분들 나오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지금 매출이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주가가 빠진 거는 사실상 빠진 것도 아니야. 지금 이 기업은 왜 빠졌는지도 모르고 지금 사람들이 들고 있는 사람들이 많은데, 지금은 앞으로는 어 여름 지나고 나면은 분명히 여행객 수 많아지고 비행기 많이 타고 왔다 갔다 뭐 관광객 수 많아지잖아요. 자연스럽게 이 비행, 비행기에 어 뭔가 운영되는 부품이라든지 교체되는 부품에 대한 수요가 늘어날 겁니다. 자연스럽게. 그렇게 되면서 매출 올라가면은 어쩔 수 없이 이 주가가 오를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그 전에 바닥에서 뭘 하겠어요? 감자하고 증자하고 시비 땡기고 다 하는 거 아니야. 바보도 아니고 이거 매출 올라오는 거 뻔히 보이는데 누가 이거 참여를 안 합니까? 감자를 왜 했겠어요? 바닥에서 최대한 주주 가치 높이고 밑에서 바닥에서 매수 엄청나게 들어갈 겁니다. 아시겠어요? 세력들은 그렇게 사고 있다고 오히려. 자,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게, 지금 혹시나 바닥권에서 어, 아직까지 나는 들고 있고 매도 안 했다, 언제 매도해야 될지 모르겠다, 조금만 올라가도 매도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너무나도 많으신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 제가 최고점 올라갈 수 있도록 최대한 리딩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팔이팔구 오공팔오로 아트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어, 요거 확실하게 리딩해드려서 끌고 갈 테니까 끝까지 한번 들고 가셔가지고 수익률 최고점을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자, 요거 자세히 보세요. 자, 이천십팔 년도가 요쯤이죠. 그 전에 이제 고점을 찍었었고 이천십오 년도. 자, 그 이후에 이천십팔 년도까지는 이만 원대였습니다. 여러분 보이시죠?
이만 원대까지 올라갔던 거. 자, 그 이후로 쭉쭉쭉쭉 빠졌어. 왜? 코로나 때문에. 그러다가 여기서 이제 사경을 헤매고 있었는데, 그러면서 이제 매출이라든지 영업이익이 나빠지니까 환기 종목까지 지정이 됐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환기 종목 지정됐다고 상폐됐나요? 아닙니다. 이제부터 시작이라고요. 이 종목은 분명히 이만 원대까지도 열려있어요. 몇 배요? 열 배. 들고만 있으면 열 배까지도 갈 수 있는 그런 힘이 있는 종목이라고. 왜 망설이시냐고요. 매출은 이미 신매출을 뛰어넘고 있는데. 자, 팔이팔구 오공팔오 아트라고 보내주시면 충분한 정보 제공해드리고 나머지 내용들까지, 그리고 지금 나오는 테마까지, 드론 테마에 대한 부분들까지 제가 말씀을 드릴 테니까 확실하게 고점 잡고 우리 수익률 크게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아시겠죠? 네, 다음으로 이번 달 대박 터질 종목에 대해서 좀 드리려고 합니다. 내가 목돈이 꼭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 있죠. 자, 그런 분들은 좀 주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섯 배 급등, 다섯 배 이상 급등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딱 한 종목 준비를 했거든요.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부터 어, 집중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자, 그 중에서도 딱 이런 분들은 필수 시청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현재 계좌가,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근데 그 마이너스 중에서도 내가 사면 꼭 떨어지고 팔면은 귀신같이 올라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진짜 마이너스의 손이신 분들이 있는데 이런 분들 필수 시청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최소한 원금 회복, 계좌 회복이 시급하다라고 하시는 분, 어, 나는 뭐 수익 나는 거 필요 없고 원금 회복, 계좌 회복만이라도 좀 해보고 싶다, 정말 간절하신 분, 한마디로 간절하신 분, 요런 분들 어, 한번 끝까지 시청하셔가지고 꼭 요 대박주 하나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요 대박주가 지금 기회인 이유가 있겠죠. 바로 시장이 바닥에서 물량을 매집하고 있다는 거예요. 시장이. 시장이 바닥일 때 어, 물량 매집을 지금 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누가, 어떤 세력이 매집을 하고 있느냐, 바로 기관 수급입니다. 어, 기관 수급이 지금 일 분기, 즉 일월 달에서 삼월 달 사이에 제일 많이 매집을 하거든요. 이게 통계가 나와 있어요. 한번 증권사나 문의를 해보시면 아는데 일 분기에 가장 많은 거래량을 발생시키는 게 기관 수급이고 그때 제일 많이 매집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서 이 분기, 삼 분기, 사 분기에 물량 가지고 있던 걸로 빵빵 터뜨리면서 수익을 엄청나게 내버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이 기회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아, 세 번째 테마가 잡혀가는 과정 속에서 급등이 한 차례 이상 나왔다라는 거. 자, 급등이 한 차례 나왔다? 이게 무슨 말이냐? 자, 요거는 제가 비슷한 사례를 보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다음 장을 보시면은 자, 제주 반도체입니다. 제주 반도체. 자, 여기 보시면은 어, 요렇게 제가 이제 빨간색 화살표를 그려놓은 곳을 보시면은 한 차례 급등이 나오고 난 다음부터 또 이렇게 급등이 또 연이어서 나왔죠. 하지만 그 이후부터 이렇게 매집해 나가는 구간들, 그리고 거래량은 터지지 않는 요 구간에서 매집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한 차례 급등 나왔고 시장이 바닥을 형성하는 동안에 매집이 들어간다. 그러고 나서 오백 퍼센트 이상 급등. 자, 짠, 짠, 짠. 자, 이렇게 파란 색깔 화살표도 잘 보시면은 한 차례 급등 이후에 쉬어가지만 또 올라가고 쉬어가지만 또 올라가는 구간. 바로 요런 겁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세력들이 들어와서 매집했다가 올리고 매집했다 올리고 구간이 명확하게 나와 있죠. 근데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첫 번째 상승 이후의 매집 구간. 요거 구간에 우리가 최대한 진입을 하셔야 급등이 크게 크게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주 반도체 같은 종목들 크게 크게 올라갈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첫 번째 이 상승, 한 차례의 상승 이후에 매집 구간을 거쳤기 때문에. 자, 두 번째 종목도 한번 볼까요? 바로 레인보우 로보틱스. 마찬가지로 한 차례 급등 나왔지만 그 이후에 또 매집 구간을 거쳐서 다시 한 번 더 쫙 올라가고, 매집 구간 거쳐서 쫙 올라가고, 다시 한 번 더 조정 구간 거쳐서 올라가고, 조정 구간 짧게 거치고 올라가고, 계속 반복되죠. 어, 이렇게 반복되는 이유가 결국에는 세력들이 이미 자금을 들고 들어왔는데 자금이 워낙 많다 보니까 한 번 털고 두 번 털고, 그리고 더 올라가는 자리에서는 매집이 들어오고, 이런 식으로 가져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한 차례의 급등 이후에 조정받는 구간 있죠. 이때가 정말 중요한 구간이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자, 여기다가 플러스로 뭐가 더 있냐면은 바로 요거예요. 자, 자본총계와 자산총계 매년 매년 늘어나고 있는 게 보여지죠. 대박주가. 그쵸? 이렇게 마지막 연도까지 계속 불어나는데 더 재밌는 거는 유보율입니다. 유보율이 무려 사천팔백 퍼센트 보이세요? 그전에도 많았지만 더 많아지고 있어요. 이렇게 되면은 무상증자 공시가 안 나올래야 안 나올 수가 없습니다. 보통 천 퍼센트만 넘어가도 와, 이 기업 무상 유보율 정말 높구나라고 말, 말을 많이 하거든요. 근데 사천팔백 퍼센트. 그만큼 오랜 기간 매집을 했고 오랜 기간 동안 기다려왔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자산 총계는 계속 늘어가. 자본 총계는. 그 말은 뭐예요? 매출 영업이익은 지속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다고. 그래서 저 피비알주 테마의 핵심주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지금 정책주로 저 테마주, 저 피비알주 테마가 돌고 있잖아요. 그래서 핵심주 중에 하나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매집이 끝나간다라는 거. 자, 그래서 요 종목 어, 이십사 년도 또 하나의 획을 그은 그럴 종목인데 요 종목 잡으시고 역사의 주인공이 한번 돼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작년에 에코프로 초반에 잡으셨던 분들은 어떻게 됐어요? 전부 다 역사의 길이 길이 남을 겁니다. 아마 자식이고 그 자식의 아들의 아들까지 다 어 할아버지 에코프로 잡아서 팔백 퍼센트 수익 냈어라고 자랑하고 다니시겠죠. 결국에는 그 역사, 이십삼 년도 역사의 주인공이 되셨어요. 자, 이십사 년도에는 바로 이 대박주 한 종목 가지고 로봇 에이아이, 반도체, 게다가 저 피비알 테마, 정책주까지 엮여서 딱 한 종목으로 또 아들의 아들, 자손의 자손까지 얘기를 할 수 있어요. 할아버지가 요 대박주, 어, 아버지가 요 대박주 잡고 어, 수익을 팔백 퍼센트나 냈던 사람이다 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제가 딱 한 종목 준비를 했거든요. 천 종목, 이천 종목 뒤지고 뒤져서 가지고 온 겁니다. 자, 그래서 요 종목 받으시는 방법 바로 제 번호 육칠오오 일육팔팔 번호로 대박이라고 문자 딱 한 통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요 대박주 종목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이렇게 드리게 되면은 많은 분들이 어 이거 천 종목, 이천 종목 뒤져가지고 힘들게 뒤져가지고 가져왔는데 줘도 되냐? 이거 왜 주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많으신데, 자, 여러분들께서는 수익을 많이 많이 보시고 저 같은 경우에는 채널 성장, 어, 요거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은 수익, 저는 채널 성장, 서로 윈윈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꼭 요거 문자 보내주시기 전에 아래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이렇게 보내주시면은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엄청난 힘이 되니까요. 그렇게 좀 문자 보내주셔가지고 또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가지고 꼭 큰 힘이 돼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육칠오오 일육팔팔로 대박이라고 보내주셔서 어, 다들 어, 이십사 년도에는 역사의 주인공이 될 수 있도록 제가 한번 도움 드려볼 테니까 빠르게 대박이라고 보내주세요. 아시겠죠? 자, 다음으로 실시간 단타톡방 좀 안내를 드릴게요. 어, 최근에 개별 장세 뭐 이런 식으로 흘러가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고점에 물려가지고 고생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그리고 손실의 폭이 너무 커지다 보니까 뭐 테마주라도 빨리 잡고 수익을 내고 싶은데 저점 매수를 하고 싶어도 못 하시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더라고요. 잘 모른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어, 못 하시는 분들 많은데 그런 분들 전부 다 단타톡방 이렇게 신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단기간에 자금이 필요해서 어, 빨리 뭐 추가 매수를 해야 된다거나 지금 뭐 반등이 나올 것 같아, 장이 반등이 나올 것 같은데 어찌됐거나 바닥에서 추가 매수해야 되는데 우리 개인, 어, 개별로 매매하시는 분들 단점이 뭐예요? 그렇죠. 우리가 매수하는 시점에 모든 금액들이 다 들어가다 보니까 추가 매수 비용이 부족한 경우도 있고, 또 급하게 어디다가 돈을 써야 돼서 빼야 되는데 물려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모두 다 좋습니다. 어, 단타톡방 신청해 주셔가지고 어, 수익을 많이 많이 내면 되겠는데요. 자, 보시면은 요게 이제 일월달 수익률표입니다. 누적 수익률 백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죠. 특히나 솔트룩스, 로보스타, 로봇 관련주들, 에이아이 관련주들, 그리고 어, 우크라이나 전쟁, 홍해 전쟁 관련된 부분들로 전부 다 수익 나는 부분들 보여드시고요. 그리고 이월달 같은 경우에는 어, 삼성출판사라든지 에스피시스템즈, 어, 저출산 관련된 부분이랑 또 로봇 관련된 부분, 그리고 비대면 의료, 의료 대란으로 인해서 나왔던 부분, 그리고 에이아이 관련된 부분, 계속 테마는 돌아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든 우리가 이제 수익 낼 수 있는 부분들은 있는데, 이런 종목들을 저점에서 먼저 매집을 해야 이렇게 수익률이 매달 매달 백 퍼센트 이상 쌓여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많은 사람들한테 이렇게 수익률을 좀 드렸더니 또 이렇게 기분 좋게 어, 많이들 보내주시더라고요. 어찌됐거나 매번 마이너스 나다가 플러스로 전환되시니까 다들 어, 흔쾌히 이렇게 보내주시는데 꼭 보내주지 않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어, 이렇게 보내주면은 우리 어, 김까치는 뭘 먹고 사냐라고 물어보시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채널 성장할 수 있도록 이렇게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면은 저는 얼마든지 여러분들 도와드리고 어, 언제든지 힘을 써드릴 테니까 최대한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여러분들은 수익 많이 많이 저 통해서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단타톡방 들어오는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제 번호로 육칠오오 일육팔팔 제 번호로 단타라고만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어, 단타톡방 링크와 함께 내용들 보내드릴 테니까 들어오셔가지고 혼자서 괜히 테마주 고점에서 잡고 고생하지 마시고 저랑 함께 같이 많은 분들이랑 함께 이렇게 소통하면서 진행하시면은 분명히 또 수익률 백 퍼센트가 넘어가는 주인공이 여러분들이 될 수 있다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게요. 혼자 고생 이제 끝입니다. 자, 다 같이 수익 크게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자, 그러면은 단타 문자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어, 빠르게 보내주셔가지고 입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